안녕하세요. 간서치힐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생텍쥐페리의 인간의 대지입니다. 전 한동안 생텍쥐페리를 어른을 위한 동화, 어린 왕자의 작가 정도로만 알고 있었는데요. 이 책을 15년 전에 처음 읽었는데 세월이 흐른 뒤 최근에 다시 읽으니 감회가 더욱 새롭더라고요. 사실 제가 작가만큼 죽음을 목전에 둘 정도로 생사의 갈림길에 선 경험은 다행히 없었지만 불의의 사고로 갑자기 응급실에 가기도 하는 등 여러 직간접 경험을 하면서 죽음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봤기 때문인 듯해요. 생텍쥐페리는 비행사로 일하면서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데요. 이 책은 그의 동료와 그가 겪은 인간 존재에 대한 사유를 담은 에세이예요. 이 책에 담긴 여러 에피소드 중에서 제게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그의 동료인 기요메, 그리고 작가 자신이 항공기 불시착으로 겪은 분투기에 관한 이야기였는데요. 생텍쥐페리의 동료 중 한 명인 기요메는 안데스 산맥을 횡단하던 중에 행방불명이 됩니다. 그의 동료들은 모두 그가 사고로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그는 기적 같은 생환의 주인공이 되는데요. 그가 탄 비행기는 난기류와 눈보라를 만나 곤두박질을 치게 되고 그는 기체 아래서 만 이틀을 버티다 눈보라가 잦아질 때 쉬지 않고 4박 5일간 내내 걷습니다. 추위로 시시각각 몸이 굳어가고 자고 싶다는 본능이 온몸을 휘감았지만 단 1분이라도 움직이기를 멈춘다면 바로 죽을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는 쉬지 않고 걸었어요. 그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내가 만약 내가 살아있다고 믿는다면, 친구들이 아직 내가 걸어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모두가 아직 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런데도 포기하면 그게 사람이야? 라고 말이죠. 당장 눈만 감으면 평온한 세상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는 손쉬운 죽음 대신에 용기 있게 삶의 무게를 기꺼이 선택합니다. 하지만 그의 결연한 의지에도 불구하고 육체의 고통으로 인해 그는 서서히 의식을 잃게 되고 더 이상 생명을 유지하기 어려워 삶을 포기하려는데 갑자기 그때 아내가 들어놓은 보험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 보험은 피보험자가 실종되면 사망 선고가 4년간 유예되는 거였는데요. 그가 경사진 눈길에서 죽는다면 그의 시신이 골짜기로 굴러떨어져서 실종 처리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아내는 바로 보험을 받을 수 없게 되죠.
하지만 그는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서 50여 미터 앞에 있는 커다란 바위 위에서 생명을 마감한다면 아마도 사람들이 그의 시신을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말이죠. 그래서 그는 다시 일어나 2박 3일간 다시 걸었습니다. 동료들이 그를 조난했을 때 그의 몰골은 정말 참혹했어요. 그의 얼굴은 새까맣게 탔고 손과 발은 여전히 동상을 입은 상태에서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었어요. 그는 아무런 장비도 식량도 없는 상태에서 무려 5,500m의 협곡을 기어 올라갔는데요. 영하 40도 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가파른 암벽을 피투성이가 된 손발을 이끌고 오를 수 있었던 건 그의 무한한 책임감에서 비롯됐어요. 그의 편지를 기다리는 사람들, 그를 기다리는 사람들. 생텍쥐페리는 기요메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자신에 대한 책임감, 우편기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그를 기다리는 동료들에 대한 책임감. 그게 바로 기요메의 대단함이다. 이들의 고통과 기쁨은 기요메의 손안에 있었다. 살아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가 참여하여 새로이 만들어지는 무언가에 대한 책임감을 느꼈고, 일을 할 때는 작게나마 사람들의 운명을 책임진다는 사명감이 있었다. 생텍쥐페리는 자신이 감당해야 할 책임감을 도외시하며 죽음을 경시하는 이들을 경멸하는데요. 그는 35살 때 동료 기관사 프레보와 함께 파리와 사이공 간 비행기로 경신을 위해 장거리 비행을 시도하다 시속 270km로 땅과 부딪히면서 리비아 사막에 불시착하게 되었어요. 그들은 닷새 동안 약간의 포도, 마들렌 반쪽, 오렌지 반쪽 정도밖에 못 먹고 물도 없어 혀는 석고처럼 굳어버립니다. 갈증이 병이 되어 의욕도 잃어가고 심지어 고통조차 느끼지 못하게 됐지만 그의 동료 프레보가 다행히 권총은 있네요 라며 자살을 암시하자 화를 내며 살벌한 적개심으로 그를 바라봅니다. 생텍쥐페리는 물 한 방울도 못 마신 상태에서 180km가 넘는 거리를 걷고 여러 신기루를 보며 사막 한가운데서 추위에 떨며 생을 마감하게 되는 위기에 직면하게 됐지만 아무것도 후회하진 않았어요. 그는 이런 위험 요소가 우편부라는 자신이 선택한 직업에 내포된 것이었고 자신의 선택에 기꺼이 의연하게 책임을 지고자 합니다. 이런 그에게 있어 자살로 생을 마감하는 건 책임을 회피하는 비겁한 행동이었던 거고요. 그리고 그들은 다행히도 닷새 만에 한 리비아 상인에 의해 기적적으로 구조가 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가 자신의 역할을 인식할 때 우리는 그 역할이 아주 하찮은 것이라도 행복을 느낄 수 있다. 그러한 때만이 우리는 평화롭게 살아가고 평화롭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 삶의 의미를 주는 것은 죽음에도 의미를 부여해주기 때문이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역할과 소임에 충실하게 보내시면서 우리 삶의 평화로운 종착지를 향한 평화로운 인생 여정 꾸려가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도 힐데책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제게 영감을 준 책과 함께 찾아뵐게요.